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이사야 53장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4면에 있습니다. 구약 1034페이지 이사야 53장 12절 말씀 한 절 보겠습니다. 이사야 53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고난받는 야훼의 종 마지막 시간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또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인간 예수는 고난받고 멸시받고 그 가운데에서도 침묵하시면서 우리를 대속하시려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그 모든 일들을 겪으셨었던 것입니다. 목표가 아무리 훌륭하고 또 그 목표를 위해서 아무리 열심히 달려가고 또 그 모든 고난을 감내했더라도 그 목표를 그 목적에 이루지 못하였다면 헛수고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마침내 그 목적, 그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좀 볼까요? 12절에 보시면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고대의 전쟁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세계에 있는 전쟁을 한번 볼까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해서 전쟁이 시작한 것이 벌써 3년이 넘었습니다. 이 전쟁처럼 언젠가부터 전쟁의 목적은 땅을 더 많이 차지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고대의 전쟁은 그것보다 좀 더 직관적인 목표가 있었습니다. 영토를 넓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뭐였었냐면 당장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야 한다라는, 내가 먹을 것을 더 얻겠다, 내가 가질 것을 더 많이 갖겠다 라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 고대의 전쟁이었습니다. 또 사람들이 있으면 사람들도 데리고 와서 노예로 쓰겠다, 이런 종류의 목적이 고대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군대를 출정하여 전쟁에 승리하면 패전한 군대 혹은 패전한 도시, 패전한 국가의 소유를 빼앗아 오는 것, 거기 있는 사람들을 노예로 데리고 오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전쟁의 이유였었던 것이죠. 기원전 4세기에 알렉산더가 동방을 정복하러 떠날 때 사실은 군인들에게도 급여를 주면서 혹은 이제 출정하면서 얼마 정도 줘야 그들이 함께 군대에 참여를 하고 전쟁에 나갈 수가 있는데, 알렉산더가 출발할 때는 그렇게 돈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출발하게 하고, 그러나 우리가 정복하는 그곳에 황금이 많다, 그것을 많이 나눠주겠다 라고 하면서 그 자체가 그 군인이 될 사람들을 독려해서 함께 출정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고대 전쟁의 특징을 그대로 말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본문에서 말하는 존귀한 자, 또 강한 자는 누구입니까? 이 말하는 사람이 속한 부대의 장군이거나 지도자가 되겠죠. 그런데 그 사람, 그 장군 혹은 그 지도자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존귀한 자고요, 강한 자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은 전투에 참여했던 병사들에게 노략물을 나누어 주게 됩니다. 너희들이 탈취해서 가지고 가라 라고도 할 수 있고, 함께 탈취해서 모은 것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것들을 가지고 왕궁이 있는 도시로 웅장하고 화려한 개선 행진을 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이사야 53장 12절에서 말하는 고난의 종의 마지막 모습인 것입니다. 이방인은 물론이고 자기 백성에게 멸시받고 조롱받고 또 고난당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찔리고 상하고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고난 중에 있었던 우리 주님의 모습이 그랬었던 것이죠. 그래서 고난 중에 있는 주님은 사실 그렇게 늠름하고 막 의연하고 그렇지 않은 모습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온전한 사람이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영화에서 보았던 것처럼, Passion of the Christ라는 영화에서 보았었던 것처럼 채찍질 하나하나에 고통받으셨고 때로는 비명도 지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비난과 욕설에 주님은 깊이 마음 상하셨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보려고 하는 이 53장 12절에 있는 승리의 모습과는 조금 거리가 있었을 수 있는 연약하게 쓰러져가는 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때로 그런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괴로움의 계곡을 지날 때 이 고통의 시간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고 이 길이 어디에서 끝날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주일 예배가 우리가 끝나고 헤어지면서 할렐루야 한 주간 승리하세요 라고 인사하지만 우리가 주일 예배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우리 인생은 여전히 어둡고 캄캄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때의 우리의 모습은 승리자의 모습이기보다는 지치고 연약한 그저 작은 한 사람의 모습으로 느껴질 수 있겠죠. 우리 주님도 그런 고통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떼시면서 골고다 언덕으로 가셨었던 것입니다. 그 모든 고난과 멸시를 받으시면서 우리 주님은 자기 백성의 허물과 죄악을 대속하신다는 그 목적을 위해서 끝까지 침묵하며 참으셨습니다. 그 죽음의 끝이 어떻게 됐습니까? 12절 그 다음 부분이 그 고난의 종의 그 다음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여기서 영혼이라고 나온 것은 단순히 우리가 생명이라고 생각을 해도 무방합니다. 자기 생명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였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 죽음을 대하는 모습은 자기 생명을 구해달라고 구걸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 생명을 버려서 이루어야 할 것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마치 크나큰 죄인이라도 된 것처럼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고난과 죽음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한 채 비방하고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마지막은 그 죽음이 어떤 의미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주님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어떤 주석에는 12절 중간 이는부터 이 다음 부분에 나오는 동사가 4개가 있는데 이 4개 중에서 3개는 완료형이고 하나는 미완료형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완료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건, 어떤 행동이 끝났다, 완료되었다 라는 의미겠지요. 그 세 단어는 뭐냐면 자기 영혼을 버렸다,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다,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했다 라는 겁니다. 이 모든 일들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주님의 영혼을 버렸다, 생명을 버렸다라는 것 완료되었습니다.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다. 이것은 과거의 일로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했다. 주님께서 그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미완료형, 완료되지 않았다 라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미완료형 단어는 무엇인가? 바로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한다라는 이 기도한다는 단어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마침내 그 백성을 위한 대속을 이루셨습니다. 고통 중에 있고 연약해 보이고 쓰러져가는 모습이었었지만 마치 범죄자인 것처럼 악인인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뜻 안에 달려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무덤에서 나오시며 마침내 승리의 주 그리스도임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죄인들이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십자가 은혜에 들어와 있으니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적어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때문에 애타게 기다리며 기도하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승리의 배에 함께 타고 있습니다. 때로 인생의 폭풍과 파도가 몰아쳐서 우리가 괴롭고 지치고 넘어질 때가 있을지라도 마침내 십자가의 승리를 이루신 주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 강한 자, 그 존귀한 자와 함께 우리는 그 주님의 주신 것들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자로서 살아갈 뿐 아니라 주님이 범죄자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처럼 그분의 안타까움에 동참하여 함께 기도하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오늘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많은 고난과 수고와 어려움과 멸시와 핍박을 다 통과하신 주님께서 마침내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의 돌아옴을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기다리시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감사드리며 또 우리가 우리의 삶의 많은 어려움 때문에 연약하여지고 넘어질 때가 있으나 그래도 여전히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의 승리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시고 승리를 함께 맛보는 삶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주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의 삶으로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